오늘도 찰리랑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저께 밤에 CPI가 발표가 됐어요. 9시 반 무렵에. 그래서 저도 CPI 발표 나오는 거 보고 시장 상황 보고 30분 있다가 그냥 너무 졸려서 잠이 들어버렸거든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저녁잠이 상당히 많아요. 새벽에는 일찍 깨는 편인데 어쨌건 CPI가 예측치가 8.8이었는데 9.1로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오늘 오전에 각종 뉴스를 보시면 엄청나게 압력을 가하는 뉴스들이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 그래서 어저께 이제 CPI가 발표되면서 순간적으로 2만 달러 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다시 비트코인 기준에서 가격이 19,650달러, 19,600달러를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바라보는 거는 진짜 명확한 방향성이 나오려면 이번 달 말에 금리 인상에 확실시된 결정안이 나와야 아마 모든 것이 정리가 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루한 장세가 조금 더 이루어지긴 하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더리움의 머지라든가 머지를 비롯해서 하반기에 여러 가지 것들 있잖아요. 자, 바이든 행정부와 중국 정부가 같이 이제 연합해서 움직이는 대중 관세 인하라든가 아니면 우크라이나 분쟁의 봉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 기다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건 CPI가 발표되고 나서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지수, 달러 인덱스는 소폭의 하락세가 있었고, 지금 현재 시간으로 아까 새벽 4시에는 이렇게 미온적인 상승이 있었는데 지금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지수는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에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어떤 그 금융그룹들이 발표한 CPI 지수가 전부 다 틀렸어요. 이 사람들이 다 얘기한 예측치가 전부 다 비껴나서 조금 더 이제 상향해서 나왔죠. 9.1로 발표됐으니까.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나 아니면 유니크레딧이나 웰스파고 아니면 JP모건 전부 다 이제 하회에서 이제 발표했는데 예측치보다 이제 높게 나온 건 사실이고, 그래서 이제 오늘 새벽에 이런 뉴스들이 되게 많이 나왔을 텐데, 미국 물가가 9.1% 최악의 폭등이다. 그래서 44년 만에 최고치로 인플레이션이 올라갔어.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보다 더 센 놈이 올 거야. 그래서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 금리 인상을 1%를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지금 서서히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0.5%는 사라졌고 이제는 0.75%와 1% 금리 인상 이 두 개 갖다 이제 견주어서 이번 달 말에 결정이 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것도 이제 중요한데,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가 이제 한마디를 남겼어요. 이번에 이제 CPI가 발표되고 나서. 그래서 정상적이라면 미국 인플레이션이 500%가 돼야 정상이다.
예. 그래서 코로나가 터지면서 엄청난 금액의 양적 완화가 진행되는데 그거를 정상적으로 반영했다면 이거보다 CPI 지수가 훨씬 더 많이 높이 나왔을 거다. 이게 그리고 시장 자체가 지금 정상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사실은 주식이든 아니면 뭐 금이라든가 가상자산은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비정상적이라는 거. 마이클 세일러나 아니면 카메론 윙클보스, 타일러 윙클보스, 제미니 거래소의 쌍둥이 주인장들이죠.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가상자산에 투자를 했던 이유가 인플레이션에 hedging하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했던 거죠. 근데 결과가 뭐 이렇게 얘기는 하고 나서 이제 70% 가까이 이제 하락을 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hedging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투자를 했었는데, 어쨌건 그 결과는 분명히 어느 순간에 반전 시나리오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뭐 지금 금 가격도 마찬가지로 원래 지금 정상적으로 따지면 2,500불, 3,000불 가까이 가 있어야 그게 저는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뭐 1,800달러 이하로 지금 현재 떨어져 있는 현재 상황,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과거 2018년 여름부터 지금까지 영상을 하면서 제가 반복해서 항상 뭐 불장이 됐든 하락장이 됐든 항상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거죠. 본 영상은 투자에 대한 참고용이다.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다. 투자는 자신의 소신과 판단이 최후의 결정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제가 뭐 어떤 코인이라든가 상황에 관해서 말씀드리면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대출은 웬만하면 받지 마셔라. 변동성이 가상자산 시장은 워낙에 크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대출받아서 투자하신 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어요. 저는 대출받아서 투자하는 건 아니라, 제가 내 지금 여유자금이 100만 원이면 100만 원, 그리고 500이면 500, 1000이면 1000, 그걸로 끝을 내야지 왜 여기다가 인생을 몰빵하냐는 거죠. 예, 그거는 아니다. 오늘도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고, 어저께 이제 귀한 댓글을 달아주신 조르바님이라고 이제 계세요. 근데 저랑 이제 견해가 비슷하신 분인데, 예전에도 조르바님은 댓글을 한 번 한 번 이제 달아주실 때 상당히 견해가 조예가 있는 분이에요. 제가 이분을 만나보지 않아도 글의 어떤 그 스탠스나 전반적인 경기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만 봐도 대충 어느 정도는 알 수 있거든요. 이분의 공력이 어느 정도인지. 조르바님이 어저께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금리를 올려서 에너지랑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거나 정상화가 되면 100번, 1000번 올리는 게 맞지만 금리 이자를 높여서 돈 수요를 줄인다고 의식주랑 연결되어 있는 모든 산업의 기반인 가스, 석유, 밀가루 및 곡물의 수요가 줄거나 소비하지 않고 살 수도 없는 품목이라서 일정 수요는 꾸준히 있는데 전쟁으로 인한 공급 문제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 오르는 인플레이션을 금리 이자 올린다고 해결될 수가 없는 문제죠. 안 써도 살 수 있는 품목이 아니라서 백날 금리 올려봐야 원자재를 쥐고 있는 러시아 포함 국가들의 배만 불려주고 못 사는 후진국들은 더 가난해지는 형국만 불러옵니다. 조르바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정답이고, 또한 중요한 게 우크라이나 분쟁에 봉합이 안 됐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이 하락하지 못하는 거고, 또 하나 덧붙여서 전세계 공장이라는 중국이 자 오픈한다라고 얘기했다가 자 봉쇄령 해제한다고 했다가 또다시 봉쇄하고 속 시원하게 봉쇄 해제가 안 되기 때문에 인프라망이 회복이 안 되니까 당연히 공급망 차질이 불러오니까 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바이든 대통령이나 시진핑 주석이나 그들은 이미 그들만의 어떤 그 구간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뭐 그게 이제 4분기에 오든 아니면 분명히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상영님이 요즘 들어 느끼는 건 일부러 경제를 망치는 듯한 기분. 러시아 전쟁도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인 것 같아요. 중산층과 서민을 붕괴시키기 위한, 예, 정확히 보셨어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 주식시장의 폭락과 가상자산 시장의 폭락과 집값 흔들기, 또 집도 이상한 거는 동부 이촌동이나 강남에서도 진짜 특정 어떤 그런 지역은 매물이 안 나와요. 예, 제 친구한테 이제 카톡으로 뭐 그 친구가 이제 뭐 summary 해가지고 저한테 이제 주는 정보가 있거든요. 근데 절대로 급매도 잘 안 나오고 집값이 안 빠져요. 다른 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현재 상황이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윤 정부에서 법인세 뭐 무슨 뭐 특별하게 뭐 세금을 뭐 인하해주겠다 얘기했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특정 기업 이상, 특정 법인 이상, 수백억대 이상 매출액을 올리는 엘리트 그룹들만 세제개혁 혜택을 받는 거지, 그 나머지 중소나 그냥 보통 평범한 사람들은 오히려 세금을 향후에 더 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중산층은 저층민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느 정도 사시는 분들도 중산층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현재의 시국이라는 거. 그리고 셀시우스 컴파운드에 2087만 다이를 상환했다. 그래서 계속 상환하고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대출 전액 상환을 완료했어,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장면에 나오듯이 두 번째 이제 문에 있는 셀시우스 서서히 핏자국을 닦고 문을 닫고 있는 현재 서서히 회복되고 있고, 보이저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는 거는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겠지만 보이저도 아마 셀시우스 같이 서서히 이제 회복되는 시점이 올 거예요. 제가 3 어로우 캐피탈은 제가 모르겠어요. 3 어로우 캐피탈은 제가 모르겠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보이저는 회복이 아마 될 확률이 높고, 루나 같은 경우도 아니다, 뭐 사기꾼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어느 시점이 가면 다시 뒤통수를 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 근데 투자는 하지 마시고, 투자는 하라고 제가 막 이렇게 종용해서 말씀드린 건 절대로 아니에요. 개인적인 그냥 피셜일 뿐이고, 그리고 합병이 다가옴에 따라서 이더리움에 대한 기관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어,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머지, 그러니까 뭐 난이도 폭탄이 떨어져서 채굴자들이 채굴을 더 이상 못하게 난이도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그런 작업이 하반기에 이루어질 거야. 이더리움 업그레이드가 진행될 건데 현재 최종 테스트 실행을 준비 중이고 적절한 병합은 10월 전에 예상됩니다. 10월 전이라니까 9월 달이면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날 거고, 이게 실제로 시장에서 이루어지면 알트코인의 붐이 아마 이더리움의 병합으로부터 일어나기 시작을 하지 않을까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메커니즘적으로 다 맞물려 있어요. 만약에 연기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불장은 우리가 기다리는 하반기에 반짝하는 단기간의 불장은 아마 연기될 확률이 높아요. 어쨌건 예의주시해서 지속적으로 봐야 되고, 또 하나 비트코인은 화폐가 아니다. 물음표. 남아프리카 공화국 암호화폐를 금융자산으로 규제했다. 암호화폐가 아니라 사실은 버추얼 에셋이죠. 그러니까 가상 자산이라고 하는 표현이 맞는 거고, FATF에서 예전에 그렇게 전세계 정부한테 권고안을 내렸어요. 가상 버추얼 에셋이라는 표현. 그래서 cryptocurrency라는 말은 안 쓰시는 게 좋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기엔 왜 그러냐면 명목화폐 시스템의 어떤 그 수명이 거의 다 했고, SDR 통화 바스켓에 있는 5대 기축통화들이 달러가 최종적으로 무너지긴 하겠지만 그 전에 유로와 엔화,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을 할 텐데, 뭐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긴 하겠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어떤 그 가상 자산들이 그냥 화폐라고 취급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화폐는 스테이블하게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달러 가치, 가격의 변동폭이 없어야 돼. 근데 자산은 뭐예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전 세계 정부는 CBDC를 발행하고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안을 들여서 용인함으로써 이것들을 통해서 가상자산 시장에 유동성을 넣어서 가상자산 시장을 키워놓고 그 가상자산 시장으로 payment 시스템과 자산시장의 어떤 그 버블을 형성해서 거기서 신경제를 창출하고 거기서 세제개혁을 한다는 게 제 개인적인 시나리오예요. 예. 아마 그 그림을 그 사람들은, 그 엘리트들은 그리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요런 개념으로 아마 퍼즐 조각을 맞춰서 계속해서 이제 로드맵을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 형국이 아닐까. 우리한테 보여지는 거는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지만, 그리고 중국 정부는 블록체인에 관해서 인정은 안 해요. 그리고 가상자산도 인정을 안 해요. 더욱이나 비트코인은 인정을 안 해요. 근데 아이러니한 게 상하이는 5개년 계획에 블록체인, NFT 및 웹3를 포함시킨다. 여기 NFT, 웹3는 또 뭐예요? 블록체인 지갑하고 또 관련돼 있어요. 블록체인 거버넌스하고 관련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폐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이들도 비하인드에서는 뭔가 음모를 계속 꾸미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어저께 봤는데 지금 네오코인 재단이, 네오 재단이 중국 각 시에서 NFT하고 관련해서 각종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쨌건 그런 뉴스 하나하나 보면 알 수 있고, 그리고 비트판다라는 오스트리아 거래소가 있는데 여기도 어느 정도는 네임드가 있거든요. 뭐 그렇다고 미국의 코인베이스만큼 어느 정도 지명도가 있는 데는 아닌데, 제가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비트판다에서 어저께부로 유로화 페어에서, 여기는 왜냐면 유럽 쪽이니까 샌드박스, 그리고 CRV, ANT, 그리고 지캐시, 자, 엑스 인피니티, 더 그래프, 갈라, 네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8종의 코인을 상장시켰어요. 유로하고 페어시켰어요. 왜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서 지캐시는 왜 상장 폐지시키고 받아들이지 않는데 왜 유럽의 특정 거래소들은 왜 이런 식으로 계속 받아들일까? 거기다가 지캐시 관련해서 제가 더 재미난 뉴스 하나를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CPI가 발표됐어요. 9.1로 발표가 돼서 아마 걱정들을 되게 많이 하실 텐데, 실질 대중들이 느끼는 실질 CPI는 12.9%다. 더 물가 상승률이 더 높다. 근데 사실 12.9%보다 더 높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중국집에서 사드시는 여러 가지 중국 요리나 아니면 뭐 분식점에서 사드시는 요리나 식료품 가격, 아니면 각종 돼지고기, 소고기 가격, 과거 1년 전 가격보다 얼마만큼 많이 올라갔는지, 여기 나와 있는 게 진짜 진실인지 진실의 지표인지 그거를 구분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건 현재 명목화폐 시스템의 크랙은 점진적으로 가고 있고, 댐에 구멍이 나서 그거를 시멘트로 그냥 매일매일 그냥 언발의 오줌 누기식으로 그냥 가릴 뿐이지, 결국엔 그 댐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 공극을 가상자산 시장이 분명히 메꿀 거고, 그 시점은 반드시 올 거고, 그리고 지캐시가 비트코인 오브 아메리카 ATM기에 이게 추가됐다. 그래서 2,500개 정도 이 ATM기가 뭐 전역에 있다는데, 미국 전역에 있다는데 지캐시가 상장됐대요. 근데 여기 이걸 사용할 수 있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코인들이 몇 개냐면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캐시, 이게 다예요. 여기에 지캐시가 추가된 거죠. 이거 엄청난 일이에요. 왜 우리나라는 왜 그럴까요? 익명성에 관해서. 그렇게 보수적이라는 일본 거래소들도 화이트 리스트까지 만들어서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코인들에 관한 명확한 규정까지 내려놓은 상황에서 뭐 라이트코인 같은 거는 민불인불 익명성 기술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채용했는데 왜 한국 정부는 뭐를 감추고 있을까요? 전 세계 중앙정부의 중앙은행에서 CBDC를 구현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은 그 CBDC에는 제로 날리지가 전부 다 들어가요. 그 기술이 전부 다 들어가요. 그게 사실 핵심이라고 전 보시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건 이것도 장족의 발전이면서 의미심장한 기사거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트위터, 앨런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한다는 얘기가 있다가 지금 뭐 소송에 걸렸죠. 인수 안 한다고 얘기가 나오면서. 그래서 트위터에서 44 billion만큼 지금 이거를 뭐 인수합병해라 막 이렇게 압력을 넣고 있는 소송을 시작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 소송이 시작됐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대중투자자들이 도지코인을 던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보는 view는 앨런 머스크는 도지코인을 아마 진행시킬 거예요. 트위터하고 같이 연결시켜서. 예. 나중에 이 뉴스가 반전돼서 아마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면 도지코인은 아마 급등하는 양상이 보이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쨌건 그런 관점에 어떤 그런 view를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하고, FED에서 지금 금리를 뭐 1% 인상할 거다, 향후에 어떻게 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지만, 근본적으로 오늘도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예, 이 세 분은 알고 있어요. 특히나 바이든 대통령, 시진핑 주석, 가운데 있는 푸틴 대통령, 예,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예, 어느 시점인지 그 시점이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그 시점은 분명히 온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예, 어쨌건. 근데 오늘 되게 특이사항은 뭐냐면 오늘 새벽에 바이든 대통령이 이렇게 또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인플레이션을 내리기 위해서 FED에 어떤 강력한 명령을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하여튼 되게 아이러니하다는 거죠. 그리고 페드와치에서 자, 지금 이제 서서히 시장 예측치가 변해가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과거에는 일주일 전에는 1% 금리 인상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보세요. 0%였어요. 근데 하루 전에는 7.6%고 현재 시점은 42.8%로 올라가 있는 현재의 상황. 그리고 0.75% 금리 인상하겠다고 했던 건 일주일 전에 92.4%에서 오히려 현재 시점은 57.2%로 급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서부터 쭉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1% 금리 인상 할 수도 있다는 거. 예, 어쨌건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잠시 충격이 올 수는 있어요. 근데 recession을 같이 도모해서 금리 인상이 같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recession이 오면 금리 인상을 어느 시점부터는 0.5%로 내린다던가 0.25%로 내린다던가 잠정적으로 중단한다던가 이런 얘기들이 하반기에는 서서히 미디어에 돌 확률도 있다는 거를 간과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괜찮은 뉴스거리가 있으면 또다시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